최고위원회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최고위원회 여는 말씀은 조국 당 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입니다. 거두절미하고 김건희 특검에 촉구합니다. 조속히 내란 수괴 윤석열의 대선 거짓말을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하십시오. 머뭇거릴 시간이 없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죄 공소시효는 육 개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당선된 뒤 취임과 파면, 김건희 특검법 공표 등으로 윤석열에 대한 공소, 공직선거법 공소시효는 가다 서다를 반복했습니다. 오는 이십팔 일 김건희 특검이 끝나면 공소시효는 일 개월 삼 주만 남습니다. 이월 중순 이후 공소시효가 끝나면 처벌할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은 대선 때 온갖 거짓말을 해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 관훈 토론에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해 수천만 원의 손해를 봤다라고 말했습니다. 검찰 수사에 따르면 김건희 씨와 모친은 이십억 원이 넘는 차익을 얻었습니다. 장모 최은순 씨 은행 잔고 증명서 위조, 김건희 씨 학력 및 경력 허위 기재, 윤석열의 윤우진 전 세무서장 변호사 소개, 부산저축은행 불법 대출 브로커 봐주기 수사 등을 모두 부인했습니다. 건진법사 전성배 씨 비선 논란에 대해서도 인사 정도만 한 사이라고 했습니다. 하도 뻔뻔하게 거짓말을 했기에 국민들은 깜빡 속았습니다. 이십 대 대선 승부는 불과 영 점 칠삼 포인트로 갈렸습니다. 당시 윤석열의 새빨간 거짓말이 일부라도 사실로 드러났다면 어땠을까요? 당시 윤석열은 기억이 없거나 말실수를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조국혁신당이 지난 사월 이십일일 윤석열을 공직선거법으로 고발한 이유입니다. 윤석열이 기소되면 유죄는 확실시 됩니다. 허위를 증명할 사실관계는 차고 넘칩니다. 징역 또는 백만 원 이상의 벌금형이 확정되면 당선 무효가 됩니다. 비상계엄은 대통령 고유 권한 운운하는 헛소리는 더 이상 듣지 않아도 됩니다. 윤어게인의 내란 보루인 국민의힘의 매서운 교훈이 될 것입니다. 이십 대 대선 때 보전받은 선거비 사백이십오억 원을 반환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다시 김건희 특검에 촉구합니다. 정의를 지연시킬 이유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윤석열의 선거법 위반을 경찰 국가수사본부에 넘기지 말고 특검이 직접 기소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서왕진 원내대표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원내대표 서왕진입니다. 시장의 무법자 쿠팡과 민주주의 파괴자 국민의힘이 벌이는 오만과 파렴치의 합창에 국민의 인내심이 한계를 넘었습니다. 쿠팡이 알고리즘을 조작해 자사 제품을 상단에 올리며 시, 시장의 질서를 파괴하는 것과 국민의힘이 정쟁을 위해 민생을 하단으로 밀어내며 국회의 책무를 훼손하는 것의 본질은 같습니다. 자신들의 배만 불릴 수 있다면 소비자도 국민도 안중에 없는 후한무치한 집단적 탐욕입니다. 국민을 대하는, 대하는 태도 또한 경악스러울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쿠팡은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개인정보를 유출하고도 책임있는 조치 대신 오만한 침묵과 변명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사고 경위를 은폐하려 했다는 정황은 국민을 단순한 수익원으로만 여길 뿐 최소한의 윤리조차 없음을 증명합니다. 국민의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이 투표로 위임한, 위임한 신성한 권력을 극우 내란 세력에게 헌납했습니다. 오천만 국민을 공포로 몰아넣은 내란 수괴를 결사옹위하며 역사인 죄인이 되고서도 사과 한마디 없습니다. 오히려 비상계엄이 의회 폭거를 막기 위한 것이었다며 적반하장의 궤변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더욱 분노스러운 것은 이들이 책임을 회피하는 방식입니다. 쿠팡은 피해 회복과 안전대책보다 대관 로비와 전관 영입에 자금을 쏟아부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생을 돌보는 대신 내란의 책임을 덮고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려 혈안입니다. 돈으로 면죄부를 사려는 쿠팡, 증오선동으로 권력을 지키려는 국민의힘은 완벽한 데칼코마니입니다. 쿠팡의 혁신은 노동자의 과로사와 소상공인의 눈물, 유출된, 유출된 국민의 사생활 위에 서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외치는 변화는 윤석열의 망령과 내란의 광기 위에 서 있습니다. 이들은 타인의 희생을 발판 삼아 유지하는 괴물 같은 시스템의 최대 수혜자입니다. 그 수장들의 행태는 비겁함의 극치입니다. 미국 국적 뒤에 숨어 책임 없는 수익 독점을 꿈꾸는 범킴, 극우 내란 세력 뒤에 숨어 염치 없는 권력 수호를 꿈꾸는 장동혁 대표. 이들은 우리 사회가 청산해야 할 시대의 적폐입니다. 말뿐인 경고의 시간은 지났습니다. 이제는 단죄의 시간입니다.
쿠팡은 전자상거래법 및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임시중지명령 또는 과징금 부과를 비롯해 시장 퇴출 수준의 강력한 철퇴를 맞아야 합니다. 경제적 사형 선고를 내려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민주적 기본 질서를 파괴하고도 여전히 반성이 없는 국민의힘은 헌법 제팔 조 사항에 따라 해산되어야 합니다. 정치적 사형 선고를 내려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탐욕스러운 기업과 부패한 정당이 국민을 기만하는 이 무도한 시대를 반드시 끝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서왕진 원대님께서 말씀 주시고 또 어저께 조국 대표님께서 언급하셨던 쿠팡에 대한 임시 중지 명령에 대해서 적극적인 조치가 있었으면 합니다. 예, 다음은 신장식 최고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조국혁신당 최고위원 신장식입니다. 최근 불거진 통일교의 불법 정치자금, 불법 정치개입 사태로 국민적 의혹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불법을 저지른 정치인은 누구든 예외 없이 처벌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 사태의 본질은 보다 분명해져야 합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누가 어떤 이유로 정당법, 정치자금법, 헌법상의 정교분리 원칙까지 한꺼번에 무너뜨렸느냐를 규명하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정당의 후보 선출, 대통령 선거를 비롯한 공직선거에 통일교가 개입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고 레드카펫을 깔아주었습니다. 국민의힘은 통일교는 물론이고 전광훈 세력, 신천지까지 종교단체 다수를 당내 선거와 대통령 선거에 끌어들여 자기 스스로를 파괴하고 헌법과 민주주의를 농단했습니다. 숙주가 없으면 바이러스는 퍼질 수 없습니다. 통일교 정치 개입이라는 위법적, 위헌적 바이러스의 숙주는 바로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이 권력을 잡기 위해 종교단체를 동원한 것이 이 사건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요즘 이 사안을 두고 여야를 가리지 않고 정치인 이름을 나열하며 다 똑같다는 식의 물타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본질을 흐리는 비겁한 프레임입니다. 지각한 학생과 학교 폭력을 저지른 학생을 같은 잣대로 처벌하겠다는 발상입니다. 저는 이 발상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통일교가 정치권에 발을 들일 수 있었던 이유, 국회의원, 대통령, 권력 주변을 어슬렁거리며 민주주의를 농단할 수 있었던 원인 제공자, 학폭을 저지른 불량 학생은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은 더 이상 본질을 흐리지 말고 반성부터, 사과부터, 형사적 책임부터 지십시오. 그것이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이자 염치입니다.
예, 신장식 최고위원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정춘생 최고위원님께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선명성 경쟁하다 견지망월의 어리석음을 범하지는 말아주십시오. 조국혁신당은 검찰 독재 조기, 조기종식을 전면에 내세우며 창당했습니다. 삼 년은 너무 길다는 슬로건은 마치 나침반인 듯 국민의 마음을 움직였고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검찰청 폐지를 이끌어냈습니다. 아무도 윤석열 탄핵을 말하지 않을 때 탄핵 소추안을 먼저 공개하며 여론에 호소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항소심 판결을 뒤집는 파기환송으로 대선에 개입하려 했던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 탄핵 소추안을 공개하며 압박한 것도 우리 혁신당입니다. 나아가 조국혁신당은 조희대 없는 대법원, 직위원 없는 재판부, 근본적 사법개혁을 위해 당내 사법개혁 특위를 만들어 대법관 증원, 법원 행정처 폐지, 재판소원제도 도입, 법 왜곡죄 도입, 판결문 공개 확대 등 사법개혁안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십이월 이일 대법원 앞에서 의원총회를 열어 특별법 제정과 대법원 예규를 통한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를 주장하며 여론에 호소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혁신당의 대법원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 예규 환영 논평을 두고 달은 보지 않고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을 탓하며 문제의 본질을 벗어난 비난을 일각에서 하고 있습니다. 시민단체 촛불행동은 지난 토요일 조국혁신당 당사 앞에서 혁신당의 대법원 내란 전담재판부 예규 마련 환영 논평을 두고 시위를 진행했습니다. 구본기 촛불행동 공동상임대표는 개인 에스엔에스에 내란 동조라는 표현까지 사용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보궐선거에 출마한 강득구 의원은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낀다며 사실상 조희대 체제의 사법부를 지지하겠다는 선언이라며 공개적으로 비난했습니다. 민주당이 추진한 내란전담 재판부의 법안의 위헌 소지를 우려하며 대안을 제시한 것을 두고 마치 혁신당이 조희대 사법부와 한몸이며 사법개혁을 의도적으로 후퇴시키는 세력인 양 묘사했습니다. 평소 존경하는 강득구 의원의 최고위원 선거 전략이 혁신당 때리기라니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선명성 경제보다 견지망월의 어리석음을 범하지는 말아주십시오. 지난 대선에서 혁신당은 내란의 완전한 청산을 위해 민주진보 진영의 압도적 승리를 위해 당내 비판을 감수하며 독자 후보를 내지 않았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위해 내 선거처럼 뛰었습니다. 그런 우당에 대한 인식이 그 정도입니까? 선을 넘었습니다. 매우 유감입니다. 진위를 왜곡하고 같은 편을 적으로 돌리는 행위는 내란 세력과 헌정질서 파괴 세력만 이롭게 할 뿐입니다.
사법개혁을 향한 조국혁신당의 결연한 의지는 단 한 번도 흔들린 적 없습니다. 대법원이 마련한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 예고와 별개로 전담 재판부의 합법적이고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 오는 이십삼 일 본회의에서 내란 전담 재판부법을 반드시 통과시킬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은 다시는 제이, 제삼의 조희대가 등장할 수 없도록 사법 권력의 독점과 책임 회피를 구조적으로 차단하는 개혁을 끝까지 완수하겠습니다. 무너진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이상으로 오늘 최고위원회 공개 발언을 모두 마쳤습니다. 참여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